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탱고의 oversway 이후에 쓸 수 있는 동작 4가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탱고에서는 oversway가 자주 나오게 되는데 oversway를 하고 나서 마무리 짓는 게 너무 단조로우면 안 되겠죠. 그래서 오늘 4가지를 배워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어떻게 들어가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남성 동작. 먼저 close 포지션에서 open telemark를 넣고 quick, quick, oversway의 조건을 만들어 주세요. Sway가 바뀌게 되면 oversway가 되는 거죠. 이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체중이 넘어가면서 promenade 포지션을 만들어 보시는 게 첫 번째 동작이고요. 두 번째 동작은 open telemark로 들어가서 oversway는 만들어졌는데 이 상태에서 오른발을 드래그로 끌어준 상태에서 promenade 포지션을 만들어 보는 거죠. 자, 세 번째 동작, chassé를 넣어 볼 겁니다. Quick, quick, slow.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chassé to right를 넣어 볼게요. Quick and quick, 그 다음에 whisk로 끝낼 수 있고요. 자, 마지막 한 가지 더 natural pivot을 해보는 겁니다. Quick, quick, slow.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한 바퀴를 돌아서 promenade 포지션으로 만드실 수도 있습니다. 네, 여성 동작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open telemark에서 oversway로 들어가는 모습을 표현해 볼게요. Quick, quick. 여기서 오른발이 나갔죠. Sway가 바뀌게 되면 oversway가 되는 겁니다. 자, 체중이 왼쪽으로 넘어가면서 promenade 포지션을 만들어 보는 게 첫 번째 동작이고요. 두 번째 동작, heel turn을 하시고 oversway를 만들어 놓으시고 이번에는 왼쪽 다리를 끌어당기면서 드래그 PP 이렇게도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 세 번째 동작, heel turn을 하고 oversway는 똑같습니다. 그 상태에서 옆으로 chassé를 하는 거예요. 갔다가 whisk로 만들어 보실 수도 있죠. 자, 네 번째 동작, oversway에서 이번에는 회전을 일으켜서 돌고 돌고 마지막에 promenade 포지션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
네, 사실 오버스웨이는요, 언제든지 쓰실 수가 있어요. 우리가 open telemark에서 oversway를 들어갔지만 우리가 또 즐겨 쓰는 basic reverse turn에서도 하실 수가 있죠. 자, 그 동작도 보여드리겠습니다. Quick, quick 앞으로 꼬는 basic reverse turn에서도 뒤로 빠지다가 oversway를 넣으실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는 open telemark도 해봤고 Viennese cross도 해봤잖아요. 자, 세 번째는요, 그냥 우리가 발을 모으고 그대로 마무리가 져졌을 때, 예를 들어서 closed promenade가 이렇게 딱 만들어진 상태에서도 그대로 왼쪽으로 left check을 넣고 oversway가 들어갈 수 있을 만큼 너무나 편안하게 쓸 수 있는 동작이 oversway입니다. Oversway가 이루어지고 나서 마무리 짓는 게 너무 단조로워서 제가 오늘 네 가지 동작을 추려본 건데, 자, 처음에 oversway가 일어나고 체중이 왼쪽 다리에 있잖아요. 왼쪽 다리에 있는 상태에서 체중을 그대로 오른쪽으로 보내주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왼쪽으로 허리를 돌려주시면서 promenade 포지션을 만들게 되면 여성이 가장 손쉽게 바꿀 수 있는 동작이 되거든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른쪽으로 sway가 일어나 있죠. 그때 체중을 오른발로 넘겨놓고 왼쪽으로 허리를 살짝 미세하게 돌려주시면서 promenade 포지션을 만들게 됩니다. 이때 유의하실 점은요, 가면서 sway를 바꾸시면 안 돼요. 잘못된 예시는요, oversway가 됐죠. 지금 현재 sway가 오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체중이 오른발에 올라오지도 않았는데 몸을 이렇게 반듯하게 세우시면서 방향을 틀게 되면 여자가 체중이 왼쪽으로 전부 이동을 하질 않고 중간에 고개를 바꿔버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되면 상대하고 이렇게 충돌이 일어나 가지고 마지막에 자리 잡을 때 좀 불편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들어가는 방향까지, 들어가는 곳까지 그대로 오른쪽으로 sway를 유지한 채로 가다가 마지막에 순식간에 왼쪽으로 허리가 틀어지는 그 순간에 몸을 세워주게 됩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요, drag to PP예요. 드래그가 끌다라는 뜻이잖아요. 여러분들이 oversway가 됐고 이번에는 힘이 없는 오른쪽 다리를요, 왼쪽 다리 쪽으로 끌고 들어왔다가 마지막 순간에 promenade 포지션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자, sway가 유지된 채로 똑같습니다. 아까 동작과 오른쪽 다리를 왼발 옆에 붙여줬다가 마지막 순간에 세워주십니다.
오른발을 끌고 올 때 유의할 점은요, 다리가 모아지는 순간에 오른발의 위치가 왼쪽 발의 살짝 뒤쪽으로 이렇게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모아진 채로 마지막에 promenade 포지션을 만들어 주셔야지, 이 발을 모을 때 두 발을 가지런히 이렇게 왼발과 오른발이 똑바로 모아진 상태로 모으게 되면, 뭐 혼자 모을 때는 그냥 모아질 수 있겠지만 상대랑 모아지게 될 때는, 같이 모으게 될 때는 이 두 다리 사이에 여성의 다리가 끼워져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마지막에 완성이 안 되고 다리를 전부 다 못 모으고 벌린 채로 이렇게 PP가 만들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다리를 모으게 될 때는 오른쪽 다리가 왼쪽 다리 뒤쪽에 모아집니다. 그 다음에 promenade 포지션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네, 세 번째 동작은요, 샤세를 하다가 휘스크를 하게 돼요. Chassé to right, 우리가 오른쪽으로 샤세를 가시는 것을 chassé to right라고 합니다. 자, 스웨이는 똑같이 오른쪽으로 유지하고 계세요. 그 상태에서 체중이 오른발, 왼발, 오른발까지 벌리고 마무리 져주시고요. 끝나는 순간에 몸을 돌려주시면서 왼발을 뒤로 꼬게 되는 휘스크로 마무리를 짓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스웨이가 바뀌시면 안 돼요. 오른쪽을 본 상태에서 오른발, 왼발, 오른발까지 이 세 발이 갈 때까지 그쪽을 향하고 가셔야 되는데, 중간에 스웨이를 세워주시면서 수직으로 세워준 상태에서 이렇게 가시게 되면 여성이 우물쭈물할 수가 있습니다. 가는 방향 쪽으로 계속 끌고 나가시기 위해서 오른쪽을 보신 상태 계속 유지한 채로 가다가 이제 전부 다 간 것 같으면 마지막 순간에 이제 휘스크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왼쪽 다리가 뒤로 가야 됩니다. 그때 허리가 왼쪽으로 돌아가고, 왼쪽으로 돌아가고 나서 왼발이 뒤로 빠질 때 그때 수평으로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동작은요, 내추럴 피벗을 해보는 겁니다. 오른쪽으로 회전을 하게 돼요. 자, 오버스웨이가 이렇게 이루어졌죠. 아까는 옆으로만 갔는데 이번엔 대각선 앞쪽으로 들어가다가 하나, 그 다음에 제가 또 한 번 감아주게 돼요. 자, 마지막에 오른발이 들어가고 마지막에 세워주셔서 이렇게 promenade 포지션을 만들어 주시는 건데, 이건 좀 한번 빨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발, 왼발, 오른발, 마지막에 세워주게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스핀을 돌게 될 때는요, 오버스웨이에서 다리가 왼쪽 다리와 오른쪽 다리가 이렇게 간격이 이렇게 벌어져 있는데 그대로 더 벌리면서 들어가시는 게 아니에요. 조금 오히려 오므려서 상대가 자기 바깥쪽으로 지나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그대로 오른쪽 다리를 이렇게 뻗고 계시게 되면 여성이 앞으로 지나가기가 좀 어려워요, 바깥쪽으로. 그래서 오른쪽 다리를 슬쩍 감춰놨다가 지나가는 거를 확인을 하시고요. 지나갔다 싶으면 그때부터 적극적으로 감아주시고 마지막 순간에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여성 동작 설명드리겠습니다. 여성도 마찬가지로 heel turn을 하고 open telemark를 한 상태에서 오버스웨이가 들어가실 수도 있고, Viennese cross라고 Beijing reverse turn이라고 불리는 그 동작도 하실 수가 있어요. 오른발이 뒤로 가서 왼발이 나갔는데 상대가 저를 감싸면서 스웨이를 바꿔주게 되면 저는 발을 모으게 됐지만 그 상태에서 왼발이 또 나가고 들어갈 때 오버스웨이가 들어갈 수도 있고, 자, 그대로 closed promenade에서 left check을 넣고 오버스웨이를 할 수도 있는 거예요. Closed promenade가 완성이 됐는데 갑자기 이 사람이 자기 쪽으로 끌고 들어가면서 스웨이를 바꾸게 만들어 놓고 스웨이를 갑자기 왼쪽으로 일으켜 주게 되면 이 동작도 오버스웨이죠. 네, 그렇게 오버스웨이가 만들어졌어요. 근데 어떻게 끝날지 모르죠. 남성은 자기의 마음대로 저를 컨트롤 할 테니까요. 자, 오버스웨이가 됐습니다. 지금 현재의 체중이 오른쪽에 있죠. 왼쪽으로 체중이 넘어가서 promenade 포지션으로 만들어줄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이때는 유의하실 점이, 들어올 때 상대가 자기 쪽으로 들어오게 될 때 이 모습으로 바꾸지 않고 이 모습 그대로 상대가 저를 체중을 넘기게 만들어 줍니다. 자, 마지막에 세울 때 허리가 그 자리에 계신 상태에서 고개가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허리를 다시 오른쪽으로 돌려주시면서 promenade 포지션을 만들어 주는 게 특징입니다. 허리를 오른쪽으로 돌린다고 해서 여러분들 단순히 허리만 오른쪽으로 돌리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제가 백 밸런스가 일어나게 됩니다. 백 밸런스라는 건 누웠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발이 비벼진다면, 왼쪽 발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비벼지게 되면 뭐 허리는 크게 상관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오른쪽으로 틀게 되는데, 발을 비비지 않고 그대로 허리를 돌리려고 하면 제 몸이 지금 누워있죠. 이렇게 되면 상대를 너무 밑에서 밀쳐지게 되기 때문에 상대가 균형을 잡기 어렵습니다. 고관절이 구부러져 있는 상태에서 왼쪽 다리가 오른쪽으로 비벼져야지만 좀 더 반듯하게 promenade 포지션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조금 전 동작은 오버스웨이에서 왼쪽으로 체중이 넘어갔죠. 자, 두 번째 배울 동작은요, 오른쪽 다리에 체중이 있는 김에 왼쪽 다리를 오른쪽 발에 붙여서 그 다음에 제자리에서 또 한번 바꿔주시는 drag to PP라는 동작을 해보는 거예요. 자, 드래그, 말 그대로 끈다라는 거죠. 왼쪽 다리를 오른쪽 다리에다가 이렇게 끌어서 모은 다음에 마지막 순간에 이렇게 반듯하게 세워주시는 것을 drag to PP라고 합니다. 여기서도 발의 위치가 아주 중요한데, 이 왼쪽 다리가 이제 끌고 들어오게 될 때 오른발보다 앞쪽으로 끌고 오셔야 돼요. 왼쪽 다리와 오른쪽 다리를 모으지 마시고 왼쪽 다리를 오른쪽 다리보다 살짝 비스듬히 앞쪽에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방향 전환을 하게 되면 promenade 포지션이 좀 용이하게 되는데, 이 발을 그대로 모으게 되면 상대의 오른쪽 다리와 저의 왼쪽 다리가 붙질 못해요. 그래서 축이 만들어지지 않아서 회전할 때 좀 이탈하게 되거든요, 상대랑 저랑. 그래서 우리는 왼쪽 다리가 상대의 오른쪽 다리 쪽으로 이렇게 찾아 들어가기 위해서 조금 앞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방향 전환할 때까지 왼쪽 다리와 상대의 오른쪽 다리는 붙어 있게 되겠죠. 네, 세 번째 동작은요, 샤세예요. 샤세. 상대가 자기 쪽으로, 아니, 자기가 상대가 제 쪽으로 밀면서 들어오는 샤세를 시킵니다. 남자 기준으로 chassé to right가 되는데 여성은 chassé to left가 되는 거죠. 자, sway가 됐어요. 왼쪽으로 체중이 넘어가면서 quick and quick. 자, 이 상태에서 휘스크, 몸을 돌리면서 오른발이 뒤로 빠지게 되면 chassé to right and whisk란 동작으로 마무리가 되는 거죠. 네, 탱고는 rise and fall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샤세를 하면서 뜨지 마세요. 앉으신 상태에서 그대로 quick and quick 이렇게 내려놓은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샤세를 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왈츠의 그 감이 남아 있어서 여기서 이제 샤세를 하면서 이렇게 무릎을 피면서 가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고관절을 구부린 상태에서 샤세를 해주셔야 됩니다. 옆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한 발 한 발 나갈 때마다 이렇게 고관절이 접혀져 있는 상태에서 가셔야 되는데, 여기서 고관절을 피면서 무릎을 피고 이렇게 상대 쪽으로 허리가 뺏긴 상태에서 샤세를 하시게 되면 조금 그 이동하는데 불편함이 느껴지니까요. 꼭 여기서 고관절이 아래쪽으로 접혀져 있는 상태에서 체중 이동을 이렇게 해주시고요. 마지막에 지금 제가 왼쪽으로 약간 기울어져 있는데 휘스크가 되는 순간에 다시 살려놓고 왼쪽 홀드를 살짝 살려놓은 상태에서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틀면서 휘스크까지 마무리 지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에 배워볼 동작은 natural pivot이에요. 그러니까 회전을 해서 oversway가 이렇게 이루어지고 그 김에 다리가 껴있는 김에 상대를 건너가면서 한 발, 두 발, 세 발 가고 난 다음에 promenade 포지션을 만들어 주는 동작인데, 이번에는요, 남자가 신호를 주게 됩니다. 남성이 oversway가 이렇게 이루어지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다리를, 오른쪽 다리를 살짝 이렇게 자기 쪽으로 접어줄 거예요. 그렇게 되면 빈 공간이, 이쪽에 빈 공간이 생기는데 여성이 들어갈 자리입니다. 그래서 남성이 다리를 오므리게 된다면 여성은 왼쪽 다리를 적극적으로 찾아 들어가시면서 바깥쪽으로 감싸 주시면서 한 발이 들어가시고, 이제 또 상대가 또 비킬 때까지 참았다가 제 오른쪽 다리를 깊숙하게 또 들어가고요. 한 번 더 왼쪽 다리를 넘어서서 이렇게 promenade 포지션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우물쭈물 다리를 그 자리에다 그냥 두고 pivot, pivot, pivot 이렇게 수동적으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 적극적으로 처음 발부터, 처음 1보부터 상대를 감싸고 들어가고 감싸서 promenade 포지션을 만들어 주시는 걸 신경 써보세요. 네, 오늘 시연해 볼 동작은요, oversway를 4번 하고 처음부터 배운 대로 오른쪽으로 체중이 넘어가면서 PP도 만들어 보고 왼쪽으로도 만들어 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남성 동작부터 한번 해볼게요. 아까 배운 대로 open telemark를 들어가서 quick, quick oversway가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올라와서 promenade 포지션, close promenade를 한번 해보고 left check, slow, slow. 자, 이번에는 drag to PP 이렇게도 마무리 지을 수가 있고요. 바로 left check을 해보겠습니다. Slow, quick, quick, slow. 자, chassé를 넣고 whisk, quick and quick, slow. 다시 tap to PP. 마지막입니다. Slow, close promenade, quick, quick, slow, left check, oversway, slow, slow. 여기서 돌아서 오른쪽으로 돌아서 promenade 포지션을 만들어 보시는 거죠. 네, 이번에 여성 동작 해보겠습니다. 자, oversway를 4번 하는 겁니다. Open telemark에서 oversway가 들어갔습니다. 자, 체중을 왼쪽으로 넘겼다가 promenade 포지션, close promenade를 한번 해볼게요.
다시 여기서 oversway가 check에 들어가서 sway를 바꿨습니다. 드래그 끌어줬다가 promenade 포지션을 만드실 수도 있고, 여기서 left check, slow, quick, quick. 여기서 근데 바로 left check에 들어갔다가 oversway를 하실 수도 있어요. 이번에는 chassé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Quick and quick, whisk, tap to PP. 자, 마지막에 한 번 더 left check, slow, quick, quick, slow. 이번에는 상대를 감싸면서 quick, quick, slow. 네, 지금까지 탱고의 oversway 이후에 쓰일 수 있는 동작 4가지를 배워봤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암TV였습니다.